안녕하세요. 변호사들이 들려주는 썰 이야기 썰법입니다. 오늘은 썰 이야기가 아니라 뉴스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. 우리나라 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
대본에는 비장했는데 뭐 비장하게 읽지도 않고 있어.
어, 잠깐, 겁나 비장하지 지금.
이게 비장한 거야?
지금 원래 원래 좀 딸 성폭행범을 현장에서 폭행 살해한 아버지, 그에 관한 처벌은? 다섯 살배기 딸을 성폭행하는 것을 목격한 아버지가 범죄자를 맨손으로 때려 죽음에 이르게 한 사건에 대해 남성을 유죄 처벌하지 않는다고 데일리 메일이 보도했습니다. 텍사스 주 법에 따르면 죽음을 초래할 만한 정도의 힘을 행사하는 것이 용납되고 성범죄를 막는 중 발생하는 일이었다면 그것이 정당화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 소녀의 오빠는 아빠에게 누군가 여동생을 데려갔다고 말했고, 소녀가 소리 지르는 곳으로 아버지가 달려가 보니 범죄자와 딸 모두 속옷이 벗겨져 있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. 아버지는 범죄자가 의식을 잃을 때까지 구타했고 딸이 무사한 것을 확인한 후 구일일에 신고했습니다. 라바타 카운티 주민들 대부분이 아버지를 지지했으며 범죄자에게 벌어진 일은 죄를 따져봤을 때 마땅하다고 말했습니다.
딸을 안 키우더라도 사실은 뭐, 뭐 누가 가족이 지금 당하고 있으면은 법을 떠나서 때려 죽이고 싶죠. 그러니까 때려 죽이 맞다고 생각하는데 <laughs> 일단은 저희는 이제 법에 대한 얘기라서 감정을 좀 조절해야 할 것 같은데 <laughs> 왜 이런 거를 준비해가지고 힘들게 만들어요?
예.
<laughs> 두 가지, 아버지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분을 봐주고 싶은 입장과 있긴 하지만 이제 검사나 변호사 입장에 갔으면은 정당방위는 어렵지 않을까, 그러니까 과잉방위 정도에서 에서 조금 감면 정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일단은 그렇습니다. <laughs> 정당방위라는 게 자기 또는 나 또는 내 주위 어떤 사람에 대해서 현재 부당한 행위가 있을 때 그걸 방어할 수 있고 그 막을 정도, 그 정도만 정당방위 인정됩니다. 이게 첫째, 자기 또는 내 주-, 다른 사람에 대한 법익에 대한 현재의 부당한 행위를 막기 위한 상당한 행위, 이 네 개가 갖춰져야 돼. 이게 갖춰지지 않으면 인정되기 어렵습니다.
현재성, 그리고 긴급성, 그리고 상당성. 예.
어우, 이거 교과서적인 얘기를 하시네. <laughs>
사실 제가 뭐 알기로는 외국에서도 이제 뭐 그렇게 쉽게 인정되는 그게 아닙니다. 적어도 이 아버지가 재판을 받는다는 게 전제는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누군가는 그 그쪽의 검사라든가 이런 그 어떤 수사기관에서는 적어도 누구 한쪽은 이 사람이 유죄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.
그렇죠.
저런 우리나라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는 이거는 뭐 이렇게 인정되기 어려운데 미국에서는 무죄다라는 그런 게 로 보이기는 어렵습니다. 다만 예를 들어서 만약에 그 상대방이 이제 기절해서 더 이상 이제 뭐 이렇게 완전 항복을 표시하거나 이제 의식을 잃어서 범죄를 완전 스톱돼 있는 거 더 이상 뭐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없는데도 더 맞아야겠다라는 식으로 만약에 만약에 더 폭행을 해서 그때 사망을 이뤘다면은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지는 미국이라 해도 조금 더 검토를 해야 되지 않느냐. 최근에도 우리나라에서 아마 기사에서 떴던 뭐 강도 집에 이제 첫 그 몰래 들어왔던 이제 그 어떤 강도 내지는 어 이제 빈집털이범으로 들어왔던 사람을 폭행해서 또 사망에 이르게 한 사건이 있었는데 그분은 유죄가 나왔던 것이 혹시 기사 기억이 나실 수도 있는데, 우리나라에서도 중요하게 하는 게 그 당시 상황을 종료 종료가 됐다. 그러니까 제압을 했는데 해놓고 이후에 아마 제가 알기로는 더 계속된 약간 폭행이 있었던 사건에서는 정당방위로 인정되지 않는 경우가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이 상황은 여기 써 있는 거로 보면은 기사를 보면은 그 제지하는 과정에서 했다면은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나왔다면 저는 우리나라에서도 정당방위는 인정되지 않을까.
정당방위가 인정되면은 뭐 좋긴 하겠지만 어떻게 보면은 그게 가진 자들에 의해서 자력구제를 사실 허용할 여지도 있고, 그러면 이제 가진 사람들이 더 빠져나갈 확률이 높아질 수도 있는, 악용될 여지는 충분히 있거든요, 사실은. 그러니까 옛날 사건처럼 자기 아들 맞았다고 해서 아버지가 두드려 패놓고 맥값 줘버리면은, 그래놓고 이제 뭘 서로가 이게 정당방위니 자력구제니 정당행위니 해서 빠져나가면은 어떻게 생각할까요?
그래서 정당방위 인정은 좀 더 어느 국가, 국가나 되게 좀 엄격하게 인정하는 것이 기, 기본적인 원칙이고, 다만 어, 많은 분들이 이렇게 성폭행 범, 범을 아버지가 이렇게 때려서 죽인 거에 대해서 당연히 그 사람은 죽어도 마땅하다라고 생각하겠지만, 단순히 그, 그것을 우리나라 사법체계는 뭐 후진적이다 또는 부패했다라고 보는 것은 조금 좀 바람직하지 못한 방향이라고 생각되고요. 일단 미국의 어떤 정치적 특성이나 어떤 경찰력, 그리고 한국의 어떤 상황, 상황들, 뭐 이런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단순히 좋다 그르다가 아니라 그 나라의 역사, 문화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썰법은 다른 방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뵈었는데 재밌으셨나요?
아, 재밌게 보셨다면 부탁드립니다.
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